안녕하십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두루 사시를 두고 자연이 우리에게 내리는 혜택에는 제한이 없다. 이렇게 시작되는 저 유명한 이양하 선생님의 주옥 같은 수필 실록 예찬이 생각나게 하는 5월입니다. 계절의 여왕 5월, 가정의 달 5월, 5월의 신수를 한번 보겠는데요. 5월 달에도 모든 분들이 운수대통하고 행운을 맞이하시길 바라면서 한번 5월 운에 들어가는 장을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했지만은 사주로 신수를 볼 때는 원국을 온전히 파악한 후에 대전제인 대운을 보고 대운과 연운이 상호 유기적인 관계를 봐서 보는 것이 이것이 신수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좀 더 구체적으로 월별로 갔을 때 이것을 월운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이것을 월신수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자, 이런 논리적인 전개가 어떤 특정 개인이나 일대일로 할 때는 가능합니다만은 불특정 다수인을 놓고 볼 때는 이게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궁여지책으로 나온 것이 일주론이죠. 일주, 갑자일주라고 했을 때 갑자일주를 가지고 신축년에 대비해서 신수를 보는 겁니다. 갑목이나 갑자일주로요. 자, 그렇다면 신금은 여기가 정관이잖아요. 정관이고 축토는 정재라 이겁니다. 십성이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사주를 이런 그 논리전개를 다 해가지고 현실의 마지막 결론을 내릴 때 현실에 대한 설명을 해주라고 붙어있는 용어입니다. 근데 십성의 통속적인 속성상 정재와 정관은 무지무지하게 좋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설명만 해버립니다. 갑목일주들은 올해 이 그 정관을 만났으니까 승진에다 영전에다 진급에다가 그냥 뭐 취직에다가 뭐 영광이 있다 이겁니다. 미혼녀 같으면은 아주 좋은 인연을 만나가지고 결혼까지 가고 정재니까 돈도 벌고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이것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한번 입증을 해볼게요. 이 사주를 통해서요. 무신년 무오월에 태어난 분이 있어요. 갑자일주가요. 그 신은 또 임신시라 이렇게 봅니다. 자, 갑목이 5월달에 나서 물이 필요합니다만은 갑목이 무건한데 뿌리가 없는 데다가 신자진 수국을 형성을 하고 임수가 투출해서 물이 범람하는 형상을 지니고 있어요. 이것을 수다 목표라고 그러잖아요. 그 물이 범람할 때는 토로서 제방으로서 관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쌓아서 물을 관리하고 갑목이 떠내려가지 않게 해줘야 됩니다.
이것을 이제 우리가 그 십성으로 격을 볼 때 인중용재격이라고, 인수가 중중하면 용재, 재로서 격을 잡아서 용신을 잡아서 본다 이겁니다. 방어 시스템이 잘 돼 있죠. 그런데 이 사주에 그렇다면 금수가 안 좋은데 금이 들어왔잖아요. 이건 토인데 사실은 토지만 이 토는요, 미토나 술토는 이 사주 좋지만 축토나 진토는 좋지가 않아요. 자, 신금은 이 무토의 기운을 설해가지고 임수를 생해주니까 물을 더욱 범람하게 만들어 버렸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축토는 신금을 생해서 이 신금이 또 수를 생하고 신자진 수국을 해서 물을 더욱 범람하게 하고, 축토는 무토의 뿌리인 오화의 기운을 설기시키니까 갑목 입장에서는 아주 미치고 환장할 노릇입니다. 그렇다면 이게 정간 정재인데 안 좋게 나왔죠. 자, 정간 정재가 안 좋게 나왔을 때, 흉하게 나왔을 때 이것이 살로 작동을 합니다. 살로 작동할 때는 관재수가 있고요. 관재, 구설, 시비, 송사, 송사가 관재죠. 그 다음에 건강, 몸수가 나타나고 건강이 안 좋고, 그 다음에 사고, 조난, 조난이 사고죠. 그 다음에 뭡니까? 도적, 강도 이런 겁니다. 재가 안 좋게 작동을 할 때는 재물이 속썩이니까 부도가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부친 건강이 안 좋고 부친 문제가 생깁니다. 그 다음에 또 안 좋게 나타날 때 어떤 현상이 생겨요? 재산상 문제가 생기니까 재산 분쟁 내지는 문제가 생기게 돼 있습니다. 자, 이 사주가 누구의 사주냐면 저 유명한 삼성그룹의 이재용 부회장님 사주입니다. 실질적으로는 회장님이시죠. 이 사주가 이렇게 나타나서 재산 분쟁인데 이게 뭡니까? 상속, 재산 상속으로 인해서 문제가 돼가지고 이런 관재와 건강까지 안 좋은 이런 그 고초를 겪고 있잖아요. 사주가 속임이 없습니다. 근데 사주를 잘못 파악하니까 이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정관이 들어서 이 십성 용어만 가지고 통변을 하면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니, 정관이 들어와서 좋은데 왜 그럴까 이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십성 용어에 현혹되면 안 됩니다. 용어는 용어일 뿐입니다. 용어 이전에 오행 원리 통변을 마치고 그 다음에 정관도 얼마든지 안 좋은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고, 이 현혹된다는 건 내가 속은 겁니다. 현혹된 걸 나만 속으면 모르는데 세상에 퍼뜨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것이 혹세무민이 됩니다.
그래서 사주를 온전하게 원국을 파악하면서 이렇게 논리 전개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하나의 어떤 결론을 우리가 내려보자고요. 십성을 우리가 이런 과정을 통해 대운 세운의 과정을 통해서 결국은 뭐냐면 십성으로 말을 해줍니다. 설명을 해줍니다. 십성은 뭐냐면 현실에 대한 어떤 육하 원칙이 나오는 겁니다. 이 십성이 결국은 저런 과정을 거쳐도 길한가 흉한가 두 가지로 양분되게 돼 있어요. 길은 뭡니까? 희신 계열입니다. 희신, 용신, 구신, 약신. 구신은 여기서는 구할구자 구신입니다. 여기서는 기신, <clears throat> 기신, 그 다음에 구신, 구신, 원수구자 구신이죠. 이런 계열이거든요. 여기는 좋고 여기는 흉하다. 그렇다면 우리가 일주론이나 일간론을 가지고 신수를 봐줘도 됩니다. 불특정 다수에 대해서는요. 자, 갑목을 가지고 볼 때는 지금 이달 우리가 5월 계사달을 논하기로 했잖아요. 계사달을 논할 때 이게 인성이잖아요. 정인이잖아요. 그 이름하여 아주 인자한 인수란 별이잖아요. 근데 이게 분명히 좋게 작동을 할 때가 있고 길하게 작동을 할 때가 있고 흉하게 작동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사람들이 인성은 좋으니까 길한 설명만 쭉 해버린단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현혹이 되고 혹세무민이 되는 겁니다. 자, 나무가 여름나무라면 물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길하잖아요. 얼마든지 인수 정인에 대한 좋은 설명이 나올 수 있잖아요. 만약에 겨울나무로는 비가 왔으면 이 눈발이만 우박을 맞은 나무가 안 좋죠. 흉하잖아요. 그러면 문서는 뭡니까? 정인은 뭡니까? 문서거든요. 문서. 문서, 그 다음에 또 뭐죠? 부모, 존장, 선생님, 서성, 그 다음에 뭐 계약도 되고요. 시험도 되고 합니다. 이런 운들이 문서운이 좋아서 계약 성사가 되고 부모로부터 유산을 물려받아서 좋을 수도 있고 시험 합격을 해서 좋을 수도 있습니다. 안 좋게 작동해서는 계약서 도장을 잘못 찍어가지고 사기를 당할 수가 있고 부모 건강이 안 좋아서 내가 고심에 빠질 수가 있고 시험에 낙방해서 실망을 할 수 있다 이겁니다. 그렇다면 또 다른 우리가 결론을 한번 내려보자고요. 설명을 두 가지를 다 해주면 됩니다. 두 가지를 다 해주고 그 취사 선택은 당사자분들에게 맡기시면 됩니다. 길한 거 흉한 거 설명을 다 해줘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런 설명을 했다고 치자 이겁니다.
경금일주의 어떤 분이 저한테 어제 바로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와가지고 이달에 계사달이라 본인은 상관이 들어서 되게 안 좋은 설명을 들었다 이겁니다. 어떻게 하면 좋으냐 이겁니다. 자, 이분의 사주는 갑목이 있어요. 갑목이 있으면 편재니까 장사도 하고 사업을 할 사주거든요. 근데 갑목이 물을 먹어야 되잖아요. 이게 바로 상관생재입니다. 식신생재도 되지만 있지만은 상관생재도 있습니다. 상관생재의 운이라 여기 쭉 들어가서 각경충을 말리고 있잖아요. 이게 통관신이 통관을 하면서 재를 키워주니까 생재를 하니까 오히려 장사 잘 되고 사업이 호황을 누릴 것이다. 이렇게 설명해주고 안심을 하는 모습을 보고 제가 안타까워했습니다. 그래서 상관이라도 얼마든지 좋게 작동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것이 뭐냐면 우리가 길하게 작동하는 경우를 가상관의 행상관운은 좋아요. 사주에 관이 많을 때는 상관 제사를 해도 좋아요. 종합격일 때는 상관이 좋아요. 인수지만 안 좋은 게 있습니다. 상관이 약한데 인수가 와서 설기구를 막아버리면 필멸, 반드시 안 좋은 일이 있고 심지어는 사람이 죽기도 합니다. 흉한 경우가 그런 경우, 흉한 경우는 상관으로 설기가 많이 되는데 설사병을 만나 또 상관운을 만나면 필멸인데 이때도 사람이 건강상으로 안 좋고 심한 경우는 목숨 부지하기도 힘듭니다. 설기 태심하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관이 약한데 상관이 와서 관을 쳐버리면 진법무민이라고 하는데 진법무민하면 황천지객이 되는 거죠. 이때도 안 좋습니다. 이런 형태가 있지만 길한 경우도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다 설명을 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선택은 본인들의 몫으로 돌려드리는 게 좋다 이겁니다. 왜? 이 과정을 만약에 거친다면 여기에 대한 설명을 할 수가 있죠. 혹은 여기에 대한 설명을 충분히 해드리고 조심을 시킬 수가 있죠. 그런데 이 과정을 못 시키잖아요. 할 수가 없잖아요. 특정한 개인 사주면 반드시 이런 과정을 거쳐가지고 최종적인 결론을 내려서 현실에서 길한가 흉한가를 얘기를 해줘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그 일주나 일간으로 신수를 전개할 때는 안타깝게도 이런 논리를, 이런 과정을 거칠 수 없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열거해 주는 게 좋겠다 이겁니다. 그러나 이 방법이 옳은 방법은 아닙니다. 옳은 방법은 아니에요. 온전한 방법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래도 도움은 됩니다. 도움은 됩니다. 어떤 도움이 될까요? 십성에 대해서 일단 공부할 수 있는 기회, 십성의 어떤 속성을 파악하고요. 어디 가서 신수를 볼 때 현혹되지 않는 겁니다.
현혹되지 않는 겁니다. 주로 이제 상관을 가지고 논하면서 안 좋다고 얘기하고 올해 뭐 남편하고 이별을 한다든지 편인이 들어와서 뭐 자식운이 안 좋다든지 도식이 돼서 이런 설명을 하는데, 사주 구조를 보면 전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으니까 두 가지 경우를 반드시 설명을 해서 선택을 할 수 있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선택 어떻게 하냐, 갑목일주와 을목일주 병화를 어떻게 하냐, 이것은 핸드폰으로 만세력을 다운받아 가지고 생년월일시를 입력하면 천간이 뜨게 되죠. 뜨게 되는데, 가능하면 이런 과정을 거쳐서 신수를 본 후에 파악하고 있으면 좋아요. 파악하고 있으면서 이런 그 월운이나 연운을 본다는 것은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렇지 않고 보는 것은 조금 좀 모자라니까 50% 정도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다음 시간부터는 갑목부터 계수에 대한 통변을 좋은 거와 나쁜 거, 길흉을 다 열거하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